안녕하세요. 최상의 gaming 경험을 선사하는 컴퓨터 전문 브랜드 보라컴입니다. GTA five Enhanced Edition에서 한층 더 생생한 로스 산토스를 경험해보세요. 현실보다 더 리얼한 open world를 즐기기 위해서는 강력한 성능이 필수입니다. 그리고 다가오는 지티에이 식스에서도 최상의 그래픽과 몰입감을 즐기려면 지금부터 준비해야 합니다. 보라컴은 최고의 gaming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 끊임없이 연구하며 많은 게이머분들의 신뢰 덕분에 더욱 뛰어난 성능과 안정성을 갖춘 gaming machine을 최저가에 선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소개해드릴 구성으로 지티에이 파이브는 물론 향후 출시될 지티에이 식스까지 완벽한 환경에서 즐겨보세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제품은 AMD 라이젠 세븐 구천팔백 엑스 쓰리디와 지포스 RTX 오공팔공을 탑재한 구성으로 GTA five Enhanced Edition과 다가오는 지티에이 식스를 위한 최적화된 시스템입니다. 구매 유저님과 보라컴 advisor가 함께 고민하여 성능과 안정성을 최우선으로 고려해 설계한 제품입니다. 더욱 향상된 그래픽과 광활한 open world를 부드럽고 쾌적하게 즐길 수 있도록 최적의 환경을 제공합니다. 출고된 GTA five Enhanced Edition 사양 컴퓨터의 전체 스펙을 알아보겠습니다. AMD 라이젠 세븐 구천팔백 엑스 쓰리디 그래니트 리지를 씨피유로 사용했습니다. 팔 코어 십육 스레드에 사 점 칠 기가헤르츠의 기본 clock, 오 점 이 기가헤르츠의 최대 clock을 갖춰 강력한 연산 성능과 gaming 최적화를 제공합니다. 그래픽카드는 지포스 RTX 오공팔공 D 세븐 십육 기가바이트 에어로 모델을 탑재하였으며 인공지능 기술이 적용된 최상급 그래픽 성능으로 GTA five Enhanced Edition의 사실적인 그래픽을 완벽하게 구현하며 다가오는 지티에이 식스에서도 부드러운 프레임과 몰입감 높은 게임 플레이를 보장합니다. X 팔칠공 WiFi 메인보드를 사용했고 골드 인증을 받은 정격 천 와트 power supply를 탑재하여 높은 안정성을 보장합니다. 일 테라바이트의 에스에스디를 장착하여 GTA five Enhanced Edition의 방대한 open world를 빠르게 로딩할 수 있으며 다가오는 지티에이 식스에서도 원활한 성능을 제공합니다. 또한 총 삼십이 기가바이트의 디디알 파이브 육천 메모리를 장착하여 높은 수준의 gaming 성능과 함께 멀티태스킹까지 완벽하게 지원합니다. 최종적으로 보라컴의 RTM-PLUS 기술을 적용하여 white 튜닝했습니다. 리안리 케이스에 dark flash fan으로 튜닝하여 세련된 외관까지 확보한 완성도 높은 제품입니다. GTA five Enhanced Edition을 최고 품질로 즐기고 싶거나 다가오는 지티에이 식스를 완벽한 환경에서 플레이할 피씨를 찾고 계신다면 AMD 라이젠 세븐 구천팔백 엑스 쓰리디와 지포스 RTX 오공팔공 조합의 이 구성을 반드시 참고해보세요. 언제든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맞춤 구성이 필요하시면 보라컴에 문의주세요. GTA five Enhanced Edition은 물론 다가오는 지티에이 식스까지 완벽하게 즐길 수 있도록 최적의 gaming 환경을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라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